어, 태민 씨? 어, 야, 터, 썰 touch me. 들어가.
어, 존나 만져, 존나 만져. 근데 형 잠시만.
야, 여기 이상해, 건우야, 건우야, 여기 이상해, 건우야, 여기 이상해.
어디 어디 들어가 들어갈게.
껐니? 담배콩
아유, 아유, 마이크 돼요, 마이크?
안녕하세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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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다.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 되세요, 마이크?
너 마이크 되냐, 건우야?
마이크 돼요?
네네네네네네.
어우, 어, 귀 아파! 살려줘요! 어, 내기!
<laughs> 네, 레디 합시다잉.
레디 하라는데 아무것도 안 넣고? 뭐하는 새끼들이야?
레디, 레디, 갑시다잉.
레, 진짜 안 해? 아무것도 안 넣어?
몰라? 아, 하래?
뭐?
열심히 해보자.
어, 어, 뭔 소리야?
어, 저, 저 새끼 뭐야?
어, 씨, 뭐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마이크 왜 그러세요?
아, 저 화장실에서 해가지고.
아, 화장실에서 하시는구나.
전판, 전팔 같이 했는데 화장실에서 하는데, 저분.
아, 화장실에서 게임을 하는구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에, 손전등, 손전등!
저기, 저기, 여기, 여기, 여기.
야, 어차피 얘네 나오면 멍 때리고 있을 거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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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가만히 있어.
밑에서 저거.
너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너, 너, 어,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개새끼야. 야, 야, 나 이 새끼도 손전등 먹으려 한다, 씨발. 야, 이 개새끼야, 우리 거야. 야. 아, 씨발.
나 먹었다.
아, 먹었다. 아, 이건 아니잖아, 씨발.
아, 내가 먹었죠?
손전등이.
내가 먹었죠? 저 왜 후레쉬 하나밖에 없죠?
아니, 이 새끼는 야광봉을 들고 있잖아. 이거 뭐 하드코어 모드야? 얘네 왜 이렇게 해, 게임을?
할 수 있어, 잉? 갑시다잉.
아, 좀 가난하신가 봐요. 네, 아, 할 수 있구나.
뭐, 뭐 있는 게 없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가, 가난하거든요. 갑시다잉.
난 있지롱.
앞이 안 보여요.
괜찮아요.
그래요?
나 이엠에프. 아, 이- 어, 있긴 해.
매크로 존슨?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근데 맥그리거 존슨이 맞아?
맥크리그 존슨?
모르겠어. 나 이름이 기억이 안 나. 맥그리거 존슨.
맥크리그 존슨?
이름이 너무 씹어지는데?
저 새끼,
에이, 에이,
Give us a sign.
그러니까 저 새끼 발음은, 발음도 좀 오지는데?
맥크리그 존슨? 에이.
발음 씹어지는데? 아니, 존 해리스가 어떻게 맥그리거 존슨이 되는 거야, 씨발.
존, 존 해리슨?
아니, 해, 존 해리스라고요!
어, 뭔 소리야?
Sign.
어쩌고요?
존 해리스라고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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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급발진해?
맥크리그 존슨이라고요!
존 해리스라고요!
맥크리 존슨!
<laughs> 내가 봤을 때 맥그리거의 팬인 것 같아.
아, 영어 진짜 못하시네, 저분?
오케이, 의지가 확고하구만.
존 해리스라니까요?
어떻게, 어떻게 맥크리 존슨이 <laughs> 존 해리스가 되는 건지.
Give us a sign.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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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시작됐는데 갑자기?
왔다, 왔다.
어,
뭐, 어,
빨리
화장실 들어가?
어딘데?
후레쉬 든 사람 봐줘요.
도망가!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왔다, 어, 어, 아래 있어, 아래 있어요.
What the fuck? 존나 빨라, 존나 빨라, 존나 빨라.
묻어라!
바로 내
으악! 문 열었어!
아무나 죽어라.
나 죽었다!
예,
나만 하면 돼!
아!
후레쉬, 후레쉬, 후레쉬 내 거, 응, 응, 후레쉬 내 거, 응,
아, 살려줘!
씨발, 아이, 내
응, 수고,
후레쉬 내 거.
거, 아이, 까비!
응, 수고.
까비 아깝소잉? 존 해리스. Hello. 반응이 없어요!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give us a sign, give us a
괜찮아, 괜찮아. 옆방, 옆방, 저 옆방, 저 옆방.
도열방이라고요?
sign.
여기라며요.
오, 오,
어, 도망가요! 어, 잠깐만요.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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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저 앞에 안 보이는데?
일로, 일로, 일로.
여기, 저기요! 앞에 안, 저기요! 저 앞에 안, 저기요! 아, 나 앞이, 나, 나 피 살려주세요.
형 다락, 다락방이네. 아, 씨.
다락방이야?
뭐, 이거 뭐야? 원래 이랬어, 게임이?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야!
<laughs> 비명소리 좆대는데?
야, 이 사람들 찐텐인데? 어, 씨발, 도망가!
오, shit. Motherfuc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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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therfucker. Demon이다, demon. 존나 빠르죠? 존나 빠르. 일 층이죠, 일 층. 그렇죠.
씨발. 나만 살면 돼!
어? 그래? 그럼, 그럼 내 옆에 돌아다니던 사람 누구였지?
아니, 후레쉬 못 넣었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넣어드릴게요, 후레쉬.
아, 뭐 하는 거예요? 아, 뭐 하는 거예요? 왜 공포게임이 됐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공포게임 맞거든요.
그래요?
형, 해요 있어, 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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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은비, 은비, 은비!
은비 어디?
은비, 빨리 은비! 은비씨 살아계세요?
네.
내 이름은 코난.
은비씨 살아계세요?
살아 계시네요.
아, 그래요? 야, 은비씨 여자다. 야, 좋았어. 견우야. 내 꿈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아, 건우야!
야, 나 이상한 말
오케이.
뭐 없는 거 있나요?
해버렸는데? 나, 나, 나 코난이라
무슨 말을 그러는데?
아니, 없는 거 없는 거 같은데요?
해버렸는데?
없는 거 같은데요?
어머 세상에?
야, 뭐야? 야, 야, 씨, 이게 은비씨 재력인가? 야, 씨, 돈 많은 여자? 좋다.
냄,
아, 나 이 남자가 한 것 같은데 방금 보니까.
그래? 아씨, 왜 내 기분 망쳐?
<clears throat> 어, 미안.
어, 건우야.
사실 은비 씨가 했어.
좋았었는데 왜 망쳐? 은비씨 저만 따라오세요!
와, 믿음직해.
야, 뭐 믿음직하네, 건우야. 이 세계까지 짜도 될 것 같은데?
더러워. 그러지 마.
어, 여기 팔 도인데?
Are you here?
여기 팔 도예요!
아니야, 형 삼 도까지 떨어져야 돼.
여기 사 도예요! 여기 삼 도예요!
형 삼 도까지 떨-, 삼 도까지 떨어져야 돼.
육 도예요! 여러분, 여기 사 도예요!
네, 저 여기 있어요.
여러분, 사 도예요, 사 도!
전문가에서는 언덕에 필요 없을걸요?
그래요?
형 사투리 오지는데? 네, 저 여기 있어요.
왜, 무슨 일이야?
아, 저, 저 여자가 자꾸 Are you here? 이렇게 물어보잖아.
<laughs> 아, 그거 너가 하는 말이었어?
아, 아니었어? 아, 미안.
아, 나 뭐.
아, 이 세계까지 짜는데, 아, 씨.
아. <laughs>
Can you speak?
뭐지? 근데 저 말할 수 있는데요?
건우야, 너한테 말하는 거 아니라니까.
Are you here? Give us a sign.
아, 진짜 건우야.
아, 미안, 미안. 아, 아, 미안.
아, 진짜 건우야.
아, 아, 씨.
티 좀 내지 마.
어, 나만 진심이었지?
아, 아, 진짜 너만 진심이야.
어. 아, 씨.
Are you here?
예, 저 여기 있어요.
아, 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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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깜짝아. 아.
<laughs> 아, 죄송해요. 놀랐어요? 아, 죄송해요. 봤어, 건우야? 난 그녀의 심장을 뛰게 하는 남자야.
홀리 샬랄리.
사인,
여긴가?
근데 뭘 해야 되지?
사인.
아, 설치형 카메라. 어, 도망가요! 도망가요, 여러분! 귀신이에요, 귀신!
어.
살아계신가요?
전 괜찮아요. 은비씨 괜찮아요?
<laughs> 자, 존나 좋아하는데, 저 사람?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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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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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방금, 뭐야, 방금.
유령이다, 유령.
어, 도망가요, 은비씨! 은비씨 도망가요!
홀리씨, 홀리씨, 홀리씨.
은비씨, 저만 따라오세요!
네, 믿을게요.
<laughs> 너 말고! 어! 어! 은비씨!
맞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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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등, 은비고 뭐고 도망가, 은비고 뭐고 도망가, 씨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문이 닫혀버려. 형 끝까지 지켜주는 거 아니었냐고.
아, 뭐, 뭔 소리야, 씨발. 내가, 나부터 살고 봐야지.
그 좀, 그 적극적으로 욕 좀 해봐요.
Fuck you, James.
어, 씨, 방금 뭐였죠?
우와, 아닌 것 같은데.
Fuck you, James.
Fuck you, man!
Fuck you. Fuck you, James.
You mom boom! You have no mom!
아, 이거 내가 보여줘야겠구만.
빨리 stripper, stripper.
You, your mom is stripper!
Fuck you, James.
Your grandma is stripper!
안 기다려.
Your grandpa is stripper!
그랜파도?
어, 남창 몰라?
Fuck you, James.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알려줘, 빨리.
건아, 너의, 너의 실력을 보여줘.
아, 아, 알려줘, 편, 빨리.
Your mother 박근혜.
화났어요?
아, 저렇게,
화났어요?
아, 저렇게 하는 거야?
저렇게 해야 되나 본데?
어.
어쩌라고요?
화났어요? 어쩌라고요?
장난이죠, 왜 그래?
이거 맞아?
내가 봤을 때, 어, 도망가요, 여러분!
정한초, 정하영초, 정하영초.
봐봐, 안 보면 되잖아.
정황치 있어요? 여러분 괜찮아요?
저 바꿨어요, 저.
네, 정화양조 뿌려줘요.
으, 괜찮은, 어, 쉣!
그 여기 물속에다가 뿌려줘요.
어, 괜찮아요?
생각하면 안 돼요.
이상한 사람.
네, 저기 조용히 해주실래요?
괜찮아요?
저희가 지, 제가 지금 기껏 어그로 끄는데 지금 motherfuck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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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therfucker.
왜 욕을 하고 그래요?
아, 조용히 있으라고. <laughs> Motherfucker 지금 어그로, 어그로 여기서 끌어주고 있는데.
저요?
아,
Fuck you, James.
아, 그런 거예요? 미안해요!
오케이. 게임 끝났죠?
정화해도 됐을 것 같은데.
어, 저 괜찮아요!
그, 아직 안 죽었어요?
당연하죠!
아깝다. 아니, 그, 정화해도 됐는지 봐야 되거든요.
예? 아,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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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laughs>
다 됐어.
이걸 못 여네.
다 됐어요, 다 됐어.
다 한 거야? 별거 없네.
아, 다 깼네. 예.
좋아요! 클릭! 아, 은비였지?
빨리 형.
어? 어.
그, 좋아요와 구독. 그, 빨리, 빨리 말해.
<laughs> 건우야,
구독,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내가 아무리 병신 같아도 그럴 깐따문 없다. 도망가!
띵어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야!